오늘은 은행나무하고 은행하고 모과 파종하는 날이었는데, 이 꽃갱이로 대충 풀 꽂고 흙을 조금 부드럽게 해가지고 다 뿌리 놓고, 이 작년에 말렸던 자연스럽게 말렸던 이 건초로 덮어놨고 멀칭 같은 거 해놨고, 그래 끝. 뭐 은행하고 모과는 내가 할 때는 발화율이 좋으니까 대충 심어놔도 한 50% 60% 나온다고 보거든요. 그러면 뭐 나 많이 필요는 없고 그만큼만 나와도 충분하니까 그걸 이용해 가지고 뭘 하면 되니까, 은행나무하고 모과나무는 매년 파종하죠. 좋은 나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직까지 잘 모르지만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수종 중에 하나가 은행나무하고 모과나무니까 매년 심어요. 매년. 되든 안 되든. 그래가지고 뭐 그게 당장은 뭐 어떤 소득원이 되진 않지만 그게 한 10년, 10년, 15년 이렇게 지나면 나무가 멋지지니까, 최고의 나무가 되니까 그걸 보고 하는 거죠. 날씨가 이제 더워서 낮에는 못 하겠다요. 한 11시, 12시 안에 다 끝내고 야외에서 하는 거는 또 안에 들어가서 또 일 좀 하고 사목하고 그래야 되겠네. 또 오후에 잠깐 나왔다가 나와가지고 이제 해질 때 나와가지고 요 좀 정리 좀 하고 건초 이런 거 다 정리 좀 하고, 이제부터 4월 한 달 동안은 요 논에서 놀아야 되네. 오늘 내일 저녁에 비 오면은 풀이 엄청나게 올라올 건데 그걸 또 좀 어떻게 잘 해야 되는데, 여기에 풀 올라오는 건 아무 상관없는데 여기는 나중에 트럭으로 갈아버리기 때문에 여기는.